인천은 떡볶이 맛집도 많습니다. 이천구 년 유치찬란이 인터넷에 처음 알린 남동공단 떡볶이, 이천십이 년 리뷰한 모녀 떡볶이, 얼레꼴레 만두, 조미료 양념 등 호불호를 떠나 어느 순간부터 인천 삼 대 떡볶이로 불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혹시 그거 아시나요? 방송 맛집 비밀 중 하나는 출연 섭외가 먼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. 유튜버, 블로거, 인스타그램, 방송작가 모두 키보드 검색이 먼저 이루어지다 보니 정보의 파편 속에서 키보드 맛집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그 맛집들이 전부인 것처럼 단골 손님만 아는 숨은 분식 맛집이 제물포 지하상가에 있습니다. 삼 년 전 마지막 날 운 좋게 방문했던 바로 그곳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다시 오픈하길 바랬던 그곳. 토이분식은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에 있습니다. 제물포역 인근 인화여자중학교, 선인고등학교, 인화여고 등 학생들의 먹을거리를 책임졌던 토이분식.
예.
안녕하세요. 아, 몇 년 만에 뵙습니다.
아, 엄마 구경해 좋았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
내가 지금 왔어. 잡순 그냥 맛있게 잡수요.
아, 네네네. 이거
엄마 저기 있잖아. 마지막 날 오셨던 분 있잖아.
어.
사진 찍고 말 좋게 찍으신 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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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네네.
그분이야.
안녕하세요.
그 내가 하시라 그랬어. 근데
최고의 품질로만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응, 그냥 고추장, 예, 예.
다 좋은 재료.
엄마는 무조건.
어, 모든 것이 최고. 그거 아니면 맛을 못 내죠.
쫄면 같은 것도 뭐 미원이나 쇠고기 다시 다 안 쓰시고.
아유, 거, 쫄면장에 절대 그런 거 안 들어갔어. 뭐, 물, 방원 이런 거 하나도 안 넣고, 물엿 이런 거 안 넣고, 김치에도 미원도 안 넣거든.
네.
나는 집에서는 면이고 뭐가 하나도 없어 그냥.
아, 하나도 안 쓰시고.
집에 면 안 먹어요. 옛날부터 안 먹어.
쫄면을 맛있게 먹어봅니다.
옛날 쫄면 맛이고.
옛날 쫄면이요.
네네네. 그러니까 요즘에 이런 맛이 없으니까 저 어렸을 때 먹었던 맛.
없어요. 옛날 쫄면. 우리 집요.
네.
우리 쫄면은 그거예요.
음.
그래서 먹으러 오는 거예요. 옛날 사람이 우리 집 오는 거예요.
아, 네.
우리 집에 옛날 사람이 먹으러 오는 거예요.
아,
내가 여기서 삼십육 년을 했는데 그때 그래 이렇게 학생들, 어른들 다 지금 와요.
음. 네. 네네네.
나이 먹어서 오고, 뭐 애기 낳아서 오고, 뭐 노인네들도 오고. 그런 사람이 우리 집 딴 애기들은 별로 없어요.
아니, 보니까 삼 년 쉬셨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거의 한 올해로 한 사십일 년째더라고요.
아주 오래됐어요.
네네네네. 네. 네네.
내가 여기서 다 늙었어요.
아, 네. 네.
나는 여기 들어왔어요. 놀러도 하나도 못 갔어요.
아.
우리 한 삼 년 쉬었으니까 따지면 안 되지.
네. 아니, 그, 그래도 시작을 팔십이 년도부터 하셨으니까. 추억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. 단골 손님도 많으시고요.
예, 많아요.
네. 네.
우리 집에서 여기서 나간 사람은 뭐 검사도 있고요.
네.
별 사람 다 있어요.
아, 네.
교수도 있고 다 의사도 있고 다 있어요.
네. 면도 맛있는 쫄면, 양념장 수분이 적어 좀 더 많이 비벼야 했는데요. 수분이 적으니 상대적으로 면의 장점이 더 잘 느껴지고 양념도 자극적이지 않아 깔끔하고 맛의 여운도 길었습니다. 오십삼 년 전통 삼십육 년 전 지금의 주인장 내외가 인수한 충주 유선분식 쫄면도 양념장에 물이 안 들어가고 면을 비빌 때 뻑뻑하지만 희한하게 먹을 때 그 뻑뻑함이 안 느껴지고 먹을수록 끌리는 옛날 맛이었는데요. 그때의 감흥을 토이 분식에서도 똑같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단맛, 신맛, 매운맛이 강한 요즘 쫄면과 다른 토이분식 옛날 쫄면은 슴슴하고 깔끔한 맛에 계란국과 함께 먹습니다. 쫄볶이는 고추장 양념장으로 만들어졌고 국물이 넉넉한 스타일로 제공되었습니다. 밀떡 맛이 좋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얇은 판밀떡은 뜨거울 때 찰진 부드러움이 있고 식어지면서 밀가루 글루텐 존재감으로 쫄깃해집니다. 단맛이 자제된 쫄볶이, 시간이 지나면서 국물이 걸쭉해지는 것은 푹 졸여낸 밀떡과 쫄면 전분 성분 때문입니다.
와, 어서
응, 야, 오랜만이야.
어디 가지? 그냥 옛날 사와 잘 먹을게.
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 알았어? 어디서 살아가 있어?
어떻게 알았어? 뭔지.
아니, 지금 어디서 사냐?
다시 열었다고 찾아오는 단골 손님. 제물포에는 추억의 분식집이 있습니다. 주인 할머니와 주인 아주머니, 아저씨와 아드님 삼 대가 함께 운영합니다. 다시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 예전에 마지막 날, 영업 마지막 날.
아, 아, 유치찬란. 아, 아니시죠?
아, 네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직 지금 준비 중인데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엄마 그 마지막에 오셨던 분.
토이분식은 쫄 우동과 김치 볶음밥도 인기 있습니다.